자, 삼십삼 번도 빈칸 문제에 해당되는 부분이다, 맞지? 오케이? 오케이. 자, 빈칸 문장에 있어가지고는 구문 자체가 꽤 길다, 맞지? to 부정사 구문으로, 아, 동사 구문으로 되는데 has to로 돼가지고, 맞나? 자, 요거 한번 볼게. 그러면은 첫 문장부터 한번 보자. 해석 좀 들어보자.
과학기술의 혁신.
오케이. due to 밑줄 칠게. 무슨 뜻인데? 물결로 밑줄 치자. 오케이? 뭐뭐 때문에 하는 전치사 구문이다, 맞지? 뒤에 명사로 끝났지, 그러면. 어디까지? innovations까지 묶어야 되겠다, 맞지? 뭐 때문에 그러면? 어, 기술적인 혁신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다, 맞지? 주어 동사 잡을까? music 형태가 주어 되는 거고 can now be 형태가 동사 되겠다, 맞지? 여기까지 잡았습니까? 오케이. 음악이라는 것이 can now be 이제는 될 수 있습니다 하는 건데 be 동사 다음번에 pp 들어와있지. experienced 형태 물결로 밑줄 칠게. 수동이다, 맞지? 경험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by more people 좀 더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이렇게 되겠다. 여기까지 되겠습니까? 당연히 얘기 맞나? 뒤편에 보니까 for more of the time than ever before 형태 되는데 맞지? for 하는 그 기간 나타내지. 뒤에 시간 나오니까 맞나? more 물결로 살짝 밑줄 치고 than 살짝 밑줄 칠게. ever before니까 그전 어느 때보다도 more of the time이니까 much가 more로 변했는 거다, 맞지? 더 많은 시간 for 동안 이렇게 되겠다. 여기까지 되겠습니까? 오케이, 계속 갈게.
많은 인용 가능성을 어, 개인들에게 주어졌고.
아, 그렇게 되면 안 됩니다. 자, mass availability 형태 돼 있다, 맞지? 이렇게 대량을 얘기하는 거. 대량의 이용 가능성이 이 말이다, 맞지? has given 형태 됐으니까 동사 밑줄 칠게. 됐나? 자, 과거부터 현재까지 줘왔습니다. 이 말이다, 맞지? 대, 대량으로 이용할 수 있는 그 가능성이 뭐를 줬냐면은 개인들에게 아이오 되겠다, 맞지? individuals한테 맞나? Unheard of control 형태 돼 있다, 맞지? Over their own sound environment 형태 돼 있다, 맞지? 그 자신의 sound environment 형태 돼 있으니까 듣기 환경을 얘기하는 거다, 맞지? 듣기 환경에 대한 unheard of 형태, 들어본 적이 없는 통제권을 개인들한테 줘왔습니다. 이렇게 되겠다, 맞지? 여기까지 따라오겠습니까? 자, 조금 어려운 말로 적혀 있겠지만 무슨 말인데 결국 어, 어디서나 얼마만큼의 양들이 내가 다 이용할 수 있는 부분의 mass availability, 어, 대량으로 이용할 수 있는 음악을 이용할 수 있는 환경에 놓여지면서 맞나? 결국 어떤 건데? 그런 환경이라는 것이 결국 뭐다? 어떤 사람이더라도 어떤 건데? 음악을 들을 수 있다 하는 말이 되는 거다, 맞지? 여기까지 되겠습니까? 쉽게 얘기한다면은 뒤편 계속 갈게. However 세모로 보자.
여기까지 되겠습니까? 그러나 it has also confronted 형태 돼 있으니까 has also confronted가 또 동사 되겠다, 맞지? 됐나? 오케이. 자, it 하는 게 주어 되겠지, 맞지? 그것은 또한 뭐 했다? 직면해 왔습니다 한 얘기 되겠다, 맞지? 됐나? 오케이. them을, them에게 with B를 직면시켰다 이 말이 되는 거지, 맞지? 됐나? 그들에게 with the simultaneous availability of countless genres of music, 음악의 수없이 많은 countless 수없이 많은 장르들에 대한 뭐 되겠다? simultaneous 무슨 뜻인데?
동시의.
어, simultaneous 동시에 하는 말이 되는 거고, 맞나? 그러고 즉각적인이라고 얘기할게요, 여기서는. 자, 즉각적인 simultaneous 기억해줘라. availability 이용 가능성을 그들에게 직면시켰다 한 얘기는 언제든지 바로 음악 들을 수 있다 한 얘기. 여기까지 되겠습니까? 자, in which 물결로 밑줄 칠게. 됐나? 계속적 용법으로 사용될 수 있는 것과 함께 전치사 플러스 목적 관계대명사는 뒷문장이 완전 불완전? 어, 완전하다는 거 확인해 볼까? Have to orient 형태가 동사 형태 되는 거고, 맞지? 주어는 they가 주어 되겠다, 맞지? 됐나? 자, orient 다음번에 themselves라 하는 목적어 갖고 있지 지금, 맞지? 오케이? 삼형식으로 완전한 거 맞나? 오케이. 그래서 in which, which의 선행사 뭐가 되지 그러면?
앞문장.
음, 여기서는 그들이 스스로에게 orient 여기서 무슨 뜻이다?
맞추다.
어, 맞추다, 향하다, 지향하다 하는 말이 되겠다, 맞지? 됐나? 자, 그들은 그들 자신한테 어, 맞춰야 되는 in which니까 뭐가 되어 있다? 어, 수없이 많은 음악의 즉각적인 이용 가능성을 얘기하겠다. 선행사는, 맞지? 따라왔습니까? 오케이. 그런 스스로에게 맞췄다 한 얘기는 결국 무슨 말이냐면은 자기가 듣고 싶으면 듣고 싶은 대로 음악을 들어버리는 거야, 맞지? 따라옵니까? 여기까지 계속 갈게. People start filtering 형태 돼 있다. Out. 사람들은 filter out 무슨 뜻인데? 어, 걸러내기 시작했다 이 말이 되겠다, 맞지? 됐나? 그리고 뭐 하기 시작? And 병렬 구조 잡자. filtering하고 organizing 형태하고, 맞지? ing ing 목적어로서 filtering의 목적어 일 번, organizing의 목적어 이 번 되겠다, 맞지? 그러고 조직하기 시작했다 이 말이 되겠다. 그들의 디지털 libraries를, 맞지? 그냥 library라고 얘기할게. 오케이. 디지털 뭐 서적이라고 얘기하지 말고 음악 서적을 얘기하는 거죠. 여기서는, 맞나? 자, 이것들을 만들기 시작했고 like 형태 되어 있다, 맞지? 밑줄 칠게. 뭐뭐처럼 하는 말 되겠다, 맞지?
따라옵니까? 뭐처럼 they used to 밑줄 칠게. used to 무슨 뜻인데?
하곤 했다.
어, 뭐, 뭐 하곤 했다 한 얘기지. Do with their physical music collections 형태 돼 있다, 맞지? 그들이 뭐 하곤 했다. Do with 무슨 뜻인데? 그들의 physical musical collection 형태 돼 있으니까 그들의 물리적인 뭐가 되겠다? 음악의 collections 형태, 수집품들에 있어가지고 맞나? 그들이 행하곤 했던 것처럼 디지털 라이브러리를 조직하고 디지털 라이브러리를 걸러내기 시작했다. 이 말이 되겠다. 맞지? 쉽게 얘기한다면 결국 뭐를 얘기하는 거고? 어, 디지털 세상은 물리적이진 않잖아, 맞지? 손에 안 잡히잖아, 맞지? 손에 안 잡히는데 결국 어떻게 된다고? 손에 안 잡히는데 그 디지털 세상에 있어가지고 조작해가지고 내 서재에 있어가지고 책 꼽듯이, 맞지? 좋아하는 음악들 탁탁 수집할 수 있다 한 얘기 되는 거다, 맞지? 그러고 요건 아니야 하는 거 걸러내버리고. 따라옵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계속 갈게. However 세모로 표시하자. 그러나 there is difference 형태 차이점이 있는데 이 말이 되겠다. that부터 묶을게. 어디까지 묶을래? The choice lies in their own hands까지 묶어줘 보세요. 됐나? 선택이라는 것이 그들의 자신의 손 안에 놓여 있다는 겁니다. lies에다가 물결로 밑줄 칠게. 됐나? 어법 얘기할게. lie 형태는 너희들 알고 있지? 자동사다, 맞지? 얘는. 자동사라가 원형이 어떻게 되더노? lie 되더라, 맞지? lie 삼 단 변화 얘기할까 그러면 lie, lay, lain 형태 되는 거다, 맞지? 됐나? 자, 얘 나오면 항상 비교하는 거 뭐더노? lay 형태 비교하지, 맞지? 따라왔나? lay, laid, laid 형태 되는 거. 됐나? 얘는 타동사로서 무엇 무엇을 놓다 하는 의미의 목적어를 가진다, 맞지? 따라옵니까? 얘들 두 개 비교한다. 그래서 lies에 s가 붙었는 건 주어가 the choice로 삼 인칭 단수고 현재 시점이기 때문에 s가 붙었는 거고 만약에 이게 lays로 lays로 적히면 틀린다. 오케이, 뒤에 목적 없다. 오케이, 또 얘기 업, 어, 저기 의미를 얘기한다면은 선택 사항이 그들 자신의 손에 놓여 있다는 게 차이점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다, 맞지? 따라옵니까? 오케이, 계속 갈게.
음, <clears throat> 음악 활동가에게 어, 콜렉션에 제한이 없는 것과 그리고 최근에 히트인 Preselector라는 라디오 프로그램에게 지도를 받지 않은 채 어, 개인들은 뭐뭐할 뿐이다.
그렇다, 맞지? 잘했는데 without부터 묶자. 어디까지 묶을래? hits까지 묶어버리자, 맞지? 커마까지. 됐나? without 전치사제 요거 지금 맞지?
네.
지금 동명사로 됐는데 being restricted 형태 물결로 밑줄 칠게. 됐나? 자, 요거 수동으로 적혔다 지금 맞지? 제약하는 거가 제약받는 거가 받는 거다, 맞지 지금?
받는 것.
전치사 다음번에는 동명사가 나와야 되고 동명사가 수동이 됐다 하는 의미 생각해주고 맞나? nor 하는 것도 보이지 맞지? nor 하는 것도 물결로 밑줄 치고 맞나? 그 밑에 줄에 nor 보이잖아. not or잖아 의미가 맞나? 그러고 뒤편에 보니까 being guided 형태 보이나? 요것도 물결로 밑줄 치자. 그러면은 not or니까 or 형태로 생각했을 경우에는 병렬 구조 맞나? 뭐하고 뭐하고 앞문장에서 being restricted 하고 being guided 형태하고 병렬이라 하는 거 알 수 있겠다 맞지? 따라오겠나? 그러면 뭐 없이 뭐 없이 두 개 가야 되겠다 맞지? 됐나? 자, 그러면 어떤 건데? To the limited collection of musical distributor 밑줄 치자. 요거는 배급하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다. 배급자. 음악을 배급하는 사람들의 제한된 limited, 제한된 collection 형태 돼 있다 맞지? 됐나? 제한된 수집에 대해서 제약을 받지 않은 채 않고 이 말이 되겠다 맞지? restrict 형태가 제약하다가 의미니까 맞지? 또는 뭐 하지도 않고 by the local radio program as a pre-selector of the latest hits 형태 돼. latest 밑줄 칠게. 일단 최신의 한 얘기. 최신 히트곡들의 pre-selector, pre 하는 접두사는 알고 있지 맞지? 우리 미리 하는 의미가 되는 거다 맞지? 미리 selector 선정하는 사람이다 맞지? 됐나? 자, 최신 히트곡들을 미리 선정하는 사람으로서 as 자, 누구를 얘기하는 거 보니까 local radio program 형태 돼 있다 맞지? 지역에 뭐가 됐다? 라디오 프로그램으로 하여금 보다 지침을 받지 않은 채 being guided 이렇게 되는 거다. 지도받지 않은 채 맞나? 자, the individual 형태 돼 있다. 개인들은 이 말이 되겠다. actively 적극적으로 has to 형태 다음번에 요게 동사 자리다. 지금 동사구 자리다 맞지? 자, 적극적으로 뭐 해야 한다? 지가 선택해야 된다 하는 말이 되겠다 맞지? 지 취향에 맞게끔 선별하고 걸러내고 맞나? 자, 정답 한번 생각해 보자. 몇 번?
일 번.
오케이, 일 번. choose 선택하고 determine 결정합니다. His or her musical preferences, preferences 밑줄 칠게. 자, prefer 형태 돼버리면 동사로서는 선호하다 그러는 동사에서 나오는 거다 맞지? preference 형태 되는 거는 선호도를 얘기하는 거고 맞지? 자, 거기에다가 복수형 s를 붙였는 거다. 음악의 취향, 선호도를 결정하고 그러고 취향을 어, 정하게 되는 겁니다. 정해야 하는 겁니다. 적극적으로. 다음 문장 보면은 is가 동사 되겠다. Thus 뒤편에 있어가 세모로 또 묶자.
원래는 thus 형태가 제일 앞으로 가야 되겠지, 맞지? 근데 이렇게 연결사 경우에는 막 뒤편으로 집어넣을 수 있다 그랬었다. 주어 동사 사이에 삽입되는 경우도 있고 주어가 나오기 전에 또 제일 먼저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되는 거. 자, 여기서 be 피피의 동사가 되어 있기 때문에 is associated 형태로 수동이 되어 있을 경우에는 비동사하고 associated라고 하는 피피 사이에 보통 위치시킨다. 부사들을. 따라왔나? 연결사도 물론 부사들. 오케이? 자, 확인할게. 그러면 어떤 얘기가 되겠다? 음, for부터 묶어야 되겠다. 맞지? 어디까지? song까지 묶어야 되겠다. 맞지? right song은 알고 있지? 맞지? 올바른 노래에 대한 조사가, 서치가 요게 주어 되겠다. 맞지? 됐나? 올바른 노래를 위한 조사가 그러므로 is associated with 형태. 아, 우리 자주 봤었다. 이제 맞지? 뭐뭐하고 관련됩니다. 연관됩니다. 뭐하고 연관됩니까? considerable 일단 밑줄 칠게. 어떤 거? 상당한 칸 뜻 되겠다. 맞지? 형용사로서. 우리 considerative 형태는 알고 있나? considerable하고 보통 비교 많이 하는 시험에 나오는 형용사는 뭐드노?
펜,
어, 사려 깊은 뭐드노 그러면?
consider.
오케이. considerative 형태 맞나? 오케이. considerative 형태 하나 적어놓자. C O N S I 이렇게 되겠다. R A T I V 형태 되겠다. C O N S I D E R A T I V 형태 되는 거. 요거는 사려 깊은 하는 말 되겠다. 되겠습니까? 오케이. 비교하자. considerable 무슨 뜻이라고? 상당한 간 얘기 된다. 요거는. 자, 상당한 노력과 관련이 됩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된다. 여기까지 되겠습니까? 오케이. 자, 삼십삼 번은 여기까지 볼게.